자, 문제를 보니까 어, 유정아 같이 봅시다. 음, 차, 뭐 하나 사라 얼른. 음, 돈 모아서. 문제를 보니까 이렇게 직육면체가 있는데요. 어, 직육면체가 있는데 음, 직육면체에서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이 사십이라고 하네요. 어, 그리고 겉넓이는 육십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에서 직육면체의 대각선의 길이는 이라고 물어봤어요. 그죠? 그럼 일단 내가 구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 알아야겠죠. 그죠? 음. 내가 구하고 싶은 게 뭔지를 알아야 되는데, 구하고 싶은 것은 바로 이 직육면체가 이렇게 있을 때 점선으로 이제 좀 쓰리디 느낌 나게 하면, 음, 이렇게 했을 때 대각선이라는 거는 이제 여기 뭐 점 A가 있고 A, B, C, D, E, F, G라고 합시다. 음. G라고 했을 때 이 두 거를 두 A, G의 길이죠. 이렇게 그림을 잘 그려야 돼. 이래서 수학생들은 어, 요거지. 음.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바로 선분 에이지의 길이를 구해야 된다라는 거죠. 음. 이해되시죠? 근데 주어진 조건이 뭔가 조금 별로 없어요. 그죠? 음. 별로 없어가지고 이제 정육면체면 모르겠는데 직육면체라고 했기 때문에 각 변의 길이를 다 하나씩 임의로 잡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G, H 이런 느낌인데, 그래서 일단 나는 변의 길이를 여기를 뭐 X, 여기를 Y, 여기를 뭐 Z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죠? 음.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에이지인데, 어, 에이지라는 길이는 이제 어떻게 구합니까? 우리가? 음. 우리가 아마 중학교 삼 학년 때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서 아마 에이지의 길이를 구할 수 있었을 거예요. 음. 에이지의 길이는 어떻게 구합니까? 이렇게 먼저 일 단계가, 어, 첫 번째 단계가 이지의 길이를 구해야겠죠. 이지. 음, 이지는 여기 밑에 바닥 요거, 그죠? 이지의 길이를 구하고 이렇게 또 요 직각삼각형을 이용해서, 이 직각삼각형을 이용해서 빗변의 길이를 구한다. 여기 직각이니까요. 그죠? 직각. 이렇게 직각이 되니까요. 그래서 이거를 구한다면 공식으로 한 번에 하면 루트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이더라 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지의 길이가 뭐였냐면 이지가, 이지는 여기가 y, 여기가 x죠? 그죠? 여기 x. 이지의 길이는 루트 x제곱 플러스 y제곱이니까요. 이거는 중학교 삼 학년 겁니다. 모르시면 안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이지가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유정아 혹시 알겠니? 이지가 뭔지는 알겠어요?
대답 한번 해주자. 이지랜드 A G E G 이거 구하세요. 예, 알겠습니까? 그래요. 그럼 이제 주어진 힌트를 갖고 식을 세우면 되죠. 음, 이 첫 번째 힌트, 음, 모든 모서리의 길이 합이 사십이다 라는 힌트를 가지고 x 더하기 y 더하기 z인데 모서리가 몇 개씩 있냐? 네 개씩 있죠? 그죠? 이 길이가 사십이더라 라는 식을 세울 수 있을 거고, 겉넓이가 육십오입니다 라는 건 겉넓이를 하나하나 다 구해야겠네요. 그죠? 맨 처음에 위에 거부터 할게요. 이렇게 위에 거. 음, 위에 거는 엑스와이네요. 그죠? 엑스와이. 근데 이게 몇 개? 두 개죠. 밑에도 있죠. 밑에도 이렇게. 음, 두 개 더하기, 그리고 어, 무슨 색으로 할까요? 초록색으로. 옆면도 있네요. 이렇게 옆면. 여기는 그럼 엑스제트라는 길이겠죠? 어, 엑스제트라는 넓이겠네요. 그죠? 이 넓이도 몇 개? 두 개. 여기 이쪽에도 있으니까요. 그죠? 이쪽에도 있고, 마지막으로 남은 부분 와이제트도 두 개다. 두 개다 해서 이 녀석의 넓이가, 겉넓이가 육십오다라는 식을 세웠습니다. 음. 그럼 이제 여기서 나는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이라는 걸 구하면 되니까 다 왔죠. 이제 여기서부터는 그냥 계산이 되는 거죠. 이 일 번식을 갖고 일 프라임이라고 하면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십이 되겠죠? 그러면 이 녀석을 제곱합니다. 어, 양변을 제곱하겠어요. 저는. 제곱은 십의 제곱 이렇게 되면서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더하기 이엑스와이 플러스 이와이제트 플러스 이, 이제트엑스는 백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값이 얼마다? 육십오라고 여기 나와 있었죠? 음. 그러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이 값은, 이 값은 백에서 육십오를 뺀, 어, 백에서 육십오를 뺀 삼십오가 되더라. 어, 삼십오를 찾았더라 라는 거죠. 그래서 답, 답은 우리가 이제 마지막 답은 루트 삼십오가 되더라 라는 겁니다. 코사인 하면 구할 수 있, 아니겠지. 난 아무리 해도 안 되니까. 그쵸. 어, 이해되시나요? 음, 유정아, 이해되니? 이 짝짝짝짝 그래요. 좋습니다. 어, 좋아요. 여기에서 문제 풀 때 중요한 건 첫 번째가 아마 중삼 과정이 여기 하나 있어요. 중삼. 어, 중삼 과정인 도형에서 그리고 피타고라스라는 걸 알았어야 됐을 거예요. 피타고라스. 음.
그리고 나서 이제 곱셈 공식을 알아야, 알아야겠죠. 고일 거, 어, 고일 곱셈 공식을 안다면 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요. 녹화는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